이 사연이 방송에서 읽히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사실 은유님 목소리를 이 사연이 읽히는 상상을 하니까 벌써부터 <laughs> 미안하지만 내가 읽었지롱! 저는 원신을 잘 즐기고 있는 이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제가 풀 에피소드는 원신하다가 연애하게 된 에피소드입니다.
<gasps> 연애!
때는 바야흐로 올해 신년 그녀를 처음 만났습니다. 뭐 현실이 아니었지만요. 그녀를 처음 본 곳은 지인들하고 만든 원신 디코 서버였습니다.
와.
어... 지인들끼리 만든 서버이다 보니 그녀랑 지인들끼리 같이 놀면서 지냈습니다. 하지만 지인들이 점점 원신을 안 하게 되면서 그녀랑 있게 되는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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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둘이 이제 막 디스코드 안에서 막 둘이.
아... 그러다 보니 현실에서도 만나게 됐습니다. 현실에서 그녀를 처음 본 날 저는 첫눈에 반했습니다.
와, 어떡해.
그날부터 전 그녀를 좋아하게 됐죠. 그러다가 어느 날 밤 제가 정신적으로 힘들 때 그녀가 보고 싶더라고요. 아, 꼭 밤에.
오, 꼭 밤에 이제 그 새벽 감성에 들어가지고.
어, 밤에 힘들고. 그치. 자니? 그래서 신세 한탄 겸 보고 싶은 마음 겸 그녀에게 연락했습니다. 다행히 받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대화하다 보니 힘든 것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인가 고백을 <laughs> 해버렸습니다.
아니, 아니 앞뒤 다 자르고 갑자기 여기서 고백을 해버렸습니다가 뭐야.
물론 제대로 된 고백도 아니었지만요. 고백 멘트, 너 내 애인이 되라. 진짜 고백 멘트 개 구려요 진짜로.
진짜 구려요.
근데 그녀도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행복해서 꿈인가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말했잖아. 이게 멘트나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그날 새벽 저희 둘은 커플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희 둘 다 은유님 관종님 팬이더라고요. 음, 만약 이 에피소드가 된다면 많이 부끄러울 것 같네요. <laughs>
처음에는 이 멘트를 보고 받아주는 여자친구분이면 음,
그만큼 점수가 높이 있었던 거지. 저기에서 깎였음에도 불구하고 호감이 그만큼 있었으니까 저렇게 성공하지 않았나.
맞지. 음.
멘트는 솔직히 별로 좋진 않네요, 진짜. <laughs>
<laughs> 이게 디스코드 서버라 그래야 되나? 저런 식으로 서로 알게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둘이 이제 우리 둘의 팬이라고 했으니까 두 분이 커플이고 이제 앞으로도 데이트도 많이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밴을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지금 이거 사연 라디오 하고 있다고 이거 지금 보고 있으면 안 되긴 하거든.
맞지, 맞지. 안 되지.
왜냐면 커플이라며. 지금 나가가지고 데이트를 하고 있어야 정상인 거 아니야?
맞죠?
<laughs>
부부는 집에 있지만 커플은 나가야지.
원래 부부도 지금 신혼이면 나가야 돼요, 이 사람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부는 집에 있어야지.
그런 말들이 있잖아. 애인을 사귀고 싶으면 밖에 나가라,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사실 안 나가도 이런 식으로 어 그냥 온라인에서 같이 친목 다지다가 애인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친목하세요.
예?
예?
침묵하면 밴이라고요, 제 방송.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평범하지 않은 여학생입니다. 제 사연은 십 년지기 짝사랑 남자애를 원신에서 원수로 만나게 된 이야기입니다. 저에게는 십 년지기 짝사랑 남자애가 있습니다. 유치원생 때부터 중학생인 지금까지도 친하게 지내고 있는 몇 없는 남자 사람 친구죠. 근데 사건의 시작은 제가 원신을 시작하기 몇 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최근 들어 짝사랑하는 남자애가 평소와 다르게 피씨방에 많이 가서 저와 했던 약속을 깨버리는 것 때문에 궁금해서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야, 너 요새 맨날 피씨방만 가던데 도대체 무슨 게임 하는 거야?
원신이라는 게임인데 재밌음. 너도 해봐.
정말 죄송합니다. 사연자분에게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짝사랑하는 남자애라는 친구를 이제 A라고 부를게요. 저 게임을 내가 시작을 하면 어? A랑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 저는 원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A에게 원신을 추천받아 시작한 지 겨우 삼 일 정도 됐을 때 저는 이 게임에 완전 빠지게 돼버렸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제가 A와 친추를 하고 단 한 번도 같이 다인 모드를 해본 적이 없었다는 사실을요. 어느 날 갑자기 A가 전학을 가고 점점 연락도 없어지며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둘은 원신에서 친추가 돼 있던 상태였고 평소와 같이 원신을 하고 있는데 A에게서 다인 신청이 온 겁니다. 뭐, 모르고 일단 받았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까먹은 상태로 첫 다인 모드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였습니다. A가 제가 인사를 나눈 그 순간 다짜고짜 제 월드에 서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laughs> 이때 진짜 너무 당황했고 화가 난 나머지 최근에 다인모드 기록에 있는 A의 닉네임을 외우고 친구 삭제를 눌렀대요. 그로부터 몇 개월이 지나 중학교 이 학년이 된 새해 날 부모님이 오랜만에 A를 만나러 가자고 하셨습니다. A는 거의 일 년 만에 만나서 할 얘기가 정말 많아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다 원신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원신 친추했었지?
아, 맞다! 그랬었지. 맞다! 너 닉네임이 뭐야?
아, 나 이거 대충 짱난 닉네임.
어? 순간 A의 닉네임을 보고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A의 닉네임이 몇 개월 전 제 월드에 서리를 한 닉네임이랑 똑같은 닉네임이었기 때문입니다. 야, 너냐? 내 월드 서리범이?
설마 그게 너였어? 아, 혼돈이 고멘.
다행히 A는 저에게 바로 사과를 했고 저는 그 사과를 받아주었지만 지금 생각해도 의문이긴 했습니다. 왜 그때 서로를 못 알아봤을까요? 그제서야 저희 둘은 서로 친추를 해놓고 까먹은 탓에 일어난 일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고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짝사랑 남자라고 제일 처음에 말을 했잖아. 그러면 이 사연을 혹시나 듣고 그 짝사랑 남자애가 이거를 알게 됐어. 그러면 짝사랑한다는 걸 들키는 거 아니야?
사실 뭐 물론 그 남자애가 뭐 원신을 하는 애면은 방송을 볼 수도 있고 하기 가능성은 있겠지만 솔직히 막 그렇게 높진 않다고는 생각하긴 하거든.
짝사랑 남자애랑 친추를 했는데 친추를 까먹는다? 나는 이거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 내가 진짜 얘를 좋아하고 진짜 그 감정이 있으면 얘 닉네임이나 얘랑 친추한 그거에 대해서 걔를 까먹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 그렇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그냥 까먹은 거가 그렇게까지 막 엄청 깊게 좋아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을까.
어.
잠깐의 호감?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
어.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나는 그 이 연애 반댈세. 그냥 차라리 다른 남자 만나. <laughs> 이 연애 반댈세.
<laughs> 서리버.
서리범이랑 연애하지 말게나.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여자 직장인 노르단입니다. 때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 원신 여름축제를 다녀온 다음 날이었어요. 근무 중 직장 동료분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자연스럽게 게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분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서 가끔 게임 행사에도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어제 게임 행사 갔다 왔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혹시 원신?
이라고 딱 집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놀라서 맞아요. 혹시 원신 하세요? 라고 물어보니 출시 초반에 잠깐 하다가 지금은 붕괴 스타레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바로 그분을 원신 세계로 다시 끌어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독자많은 뉴비 신선한 매력은 정말 최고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붕괴 스타레일 콜라보 카페에 같이 가자고 제안하셨어요. 덕분에 저도 신나게 콜라보 카페에 다녀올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며 게임도 하고 자주 대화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서로에게 마음이 생겼고 썸을 넘어 정식 연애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사연을 쓰는 기준으로 사백구십 일째 연애 중이에요.
어머!
제군들 죽창 락스를 들어라.
락스 한잔 온도락으로. 지금도 여전히 예쁘게 연애하고 있습니다. 특히 둘 다 호요버스 게임을 좋아해서 그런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즐거워요. 지난번에 호요랜드에도 같이 갔는데 은유님과 관종대왕님을 직접 뵙고 너무 행복했어요.
누군지 알 것 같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이 사연이 방송에서 읽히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사실 은유님 목소리를 이 사연이 읽히는 상상을 하니까 벌써부터 <laughs> 미안하지만 내가 읽었지롱!
근데 생각보다 원신 연애 할 만한 거 봐.
그러니까 원신으로 연애하시는 분들 되게 많네요, 생각보다.
그니까.
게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거 되게 자주 있잖아요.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뭐 그거 끝나고 나면은 같이 이제 밥도 먹을 수 있고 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막 연락처도 주고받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희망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일 년 가까이 연애 중인 오류단입니다. 은유님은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카페에 전화번호 말고 유아이디 따이였다는 글의 주인공입니다. 그렇게 첫 만남을 가진 뒤 저희는 자주 만나서 게임하고 제 남자친구는 코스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 제가 오프라인 행사에서 사진을 찍어주는 일도 도와주면서 친해졌습니다. 그렇게 친한 친구로 몇 개월을 보냈는데요. 작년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의 집에서 같이 원신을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남자친구가 하트섬을 도와주겠다고 말하더라고요. 인프피인 저는 이미 하트섬, 하트 연못 등등 모든 커플 업적은 이미 은유님이랑 다 깼다 <laughs> 이야기는 못하겠더라고요. 역시나 하트섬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날 모든 커플 업적 장소를 가봤지만 이미 은유님이랑 다 깬 저는 그냥 맵 탐사랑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곳에서 알려주면서 고백을 <laughs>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너가 잘못했어. 너가 저 남자의 고백을 방해했어. 은유가 나쁜 사람이네요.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 돌아도 커플 업적이 안 깨지자 남자친구가
혹시 커플 업적 누구랑 깼어?
그래서 내가 보는 스트리머가 발렌타인 기념으로 시청자들 커플 업적 다 깨졌다고 설명해줬더니 <laughs> 표정이 밝아졌어요. 결국 명조로까지 넘어가서 커플 업적 하면서 앞으로 나올 커플 업적을 본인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 고백인 줄 모르고
너도 문제다, 야.
난 은유님이 이벤트 할 때까지 안 할 건데 라고 했다가
땡땡아, 이거 고백이었어.
라는 말에 저희는 커플이 되었습니다.
<laughs> 눈치 없는 거 치고는 진행이 빠르네.
현재 지금의 남친의 망한 첫 고백설이었습니다. 크크크크크.
네, 남자친구분도 대단하십니다. 야, 아니 이걸 근데 눈치를 못 채. 나 진짜.
너도 할 말 없어, 너.
나 왜요? 내가 뭘.
음, 얘도 눈치가 더럽게 없었거든. 주변 사람들 다 알았는데 얘만 몰랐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은유님 방송을 보진 않지만 가끔 관종님 유튜브를 보는 시청자입니다. 여자친구에게는 저랑 있었던 이야기를 은유님 방송 라디오에 보내도 되냐는 이야기를 듣고 몰래 사연 보내봅니다. 사실 저는 지금 현재 여자친구가 그날 저를 본 건 처음 본 거였겠지만 저는 아니었거든요.
<laughs>
여자친구가 알바를 하고 있는 가게에 저는 자주 갔었습니다. 아마 제가 첫눈에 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코스프레를 위해 아야토 전무를 만들고 돌아가던 길에 아야토 전무냐고 물어본 것으로 알게 되었죠. 아!
음?
이거 아까 그, 그, 잠깐만! 바로 이 전에 사연에 유아이디를 따였다는 얘기 혹시 기억하시나요? 여자분이? 그 유아이디를 땄던 남자분이 이제 이걸 사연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것은 부담스러울까봐 원신을 하시면 유아이디를 알려달라고 했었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눈치 없는 여자친구는 모르겠지만 오프라인 이벤트에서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고 같이 가자고 한 것부터도 저는 호감 표시였습니다. 여자친구에게는 처음으로 생긴 게임 친구였겠지만 저한테는 원신은 여자친구에게 가까워지는 계기에 불과했습니다.
<laughs> 원신 따위 내 연애를 위해서 이용해주겠어.
그러다 크리스마스에 저희 집에서 같이 원신을 즐기고 있었었거든요. 하트섬에서 그렇게 고백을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원신의 모든 커플 업적을 은유님에게 다 뺏겼을지는 상상도 <laughs> 못했지만요.
아유 쓰레기네 진짜. 쓰레기야 쓰레기야.
<laughs> 그리고 저는 바보 같은 고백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고백할 생각이었는데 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아마 그때부터 여자친구는 저를 같이 게임하는 친구가 아니라 그때부터 남자라고 인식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여자친구는 모든 커플 업적을 저보다 은유님이 일 순위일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은유님과 관종대왕님께 감사드리고 싶은 부분은 게임에 전혀 관심이 없던 여자친구가 관종님의 유튜브를 보고 원신에 관심이 생겨 은유님의 뉴비 구조대로 원신을 시작했고 제 코스프레를 알아보고 말을 걸었으며 그렇게 저희가 사귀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gasps> 그래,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병 주고 약 주고 했으니까 사실상 그냥 <laughs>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이 커플이 이루어지기까지 조금 영향을 미쳤지만 이게 중간에 살짝 왜 방해가 있었어요 또. <laughs>
<laughs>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은유님 방송 본다고 집 데이트 하자고 한 건 <laughs> 은유님께 조금 질투가 나네요. 그래도 내가 많이 사랑한다. 내년에도 같이 오랫동안 게임하자.
집 데이트 하고 있구나. 지금 보고 있구나.
<laughs>
너희 사연 이제 읽었잖아요. 이제 나가가지고 데이트 할래?
빨리 이제 나가서 데이트해 빨리.
어. 크리스마스잖아. 어, 커플인데, 그쵸?
<laughs>
뭐, 우리는 뭐, 그래, 뭐, 부부고, 뭐, 스트리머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러고 있지만.
허이 허이 빨리 가라 너네끼리 놀아.
아니 개웃기네.
<laughs> 그니까,
내가 방해를 다 하고 있어. 저 남자친구 입장에서 내가 얼마나 싫을까?
그니까, 그니까. 여기 있는 솔로들 킹 받게 하지 말고 나가, 빨리.
<laughs> 네, 그래도 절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뭐, 본의 아니게 연애 사연이 좀 많아가지고, 좀 스플래시 데미지를 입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재밌었잖아, 한 잔에.
요번에 원신 라디오는 이렇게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